안녕하십니까, 김영식입니다.
엄마 사랑합니다.
기쁨의 설렘이 가득한 설 황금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일상의 무게를 잠시 내려놓고 가족과 함께하는 따뜻한 시간 속에서 서로에게 힘이 되는 말을 건네주고 행복을 나누는 소중한 명절 되시길 바랄 뿐이네요.
엄마 사랑합니다. 정심입니다.
고향으로 향하는 발걸음에는 안전과 평안이 함께하시길 기원하며 가족들과 오랜만에 나누는 덕담과 웃음이 가슴속에 따뜻한 추억으로 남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